거래명세서 인쇄 메뉴에서 품목별로 합계 수량을 확인하려면 양식 설정에서 정렬 소개 기준을 품목명으로 설정한 뒤 소개 라인을 표시하면 됩니다. 거래명세서 인쇄 메뉴에서 원하는 업체를 선택한 뒤 하단의 인쇄 버튼을 눌러보면 다음과 같이 거래명세서 내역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동일한 품목이더라도 별도로 표시되고 있기 때문에 품목별 합계 수량을 확인할 수 없습니다. 이 상태에서 동일한 품목의 합계 수량을 확인하고 싶다면 양식 설정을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요. 우측 상단의 옵션, 양식 설정에서 기존에 사용하던 양식을 선택하거나 신규 양식을 추가합니다. 양식 설정창 좌측에서 상세 설정의 바디, 정렬 소개 설정을 클릭한 뒤 정렬 소개 기준 일 번에 품목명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 소개 라인을 표시하고 변경사항을 적용, 저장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 거래명세서를 해당 양식으로 다시 확인해보면 품목별 합계 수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